저는 그래서 찰리 멍거를 제가 고등학교 1학년 때 만났잖아요. 그럼 공부 진짜 열심히 했을 것 같아요. 항상 여러분 경험하죠. 옆집 또리 아빠가 저 종목 투자해서 10배 나서 소갈비 먹으러 갔대. 속이 불불 화가 나죠. 내가 투자를 부업으로 하고 싶다. 투자라는 걸 통해서 재산을 증식하고 싶다. 공부 안 하면요, 무조건 망하고요. 공부를 열심히 하다 보면은 어느 순간 쌓여서 내 눈에 보이는 것이 남들은 안 보이고 이러는 것들이 짜릿하게 다가오는 그 순간이 옵니다. 안녕하세요. 그래비티 인사이트의 정주용입니다. 예, 오늘도 반갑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찰리 멍거.
워렌 버핏이 의지했다는데 왜 그런 걸까요?
네. 사실 찰리 멍거는요, 워렌 버핏 입장에서 보면은 그냥 평생의 단짝, 어떻게 보면은 워렌 버핏 아내분하고 산 시간보다 더 많은 시간, 47년 정도를 함께 했어요. 1978년도부터 찰리 멍거가 작년에 돌아가셨죠. 단짝처럼 붙어 다니고 버크셔 해더웨이 연례 행사, 항상 two shot이죠. 두 분이 나란히 이렇게 부부처럼 앉아가지고 거의 뭐 이렇게 스탠딩 코미디를 하시죠. 예. 찰리 멍거는 워렌 버핏에게 매우 냉철한 투자 의사결정, 그리고 성숙한 투자자로 성장하는데 정말 좋은 멘토였고 파트너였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는 사실 원래는 워렌 버핏 annual report를 읽어보면서 워렌 버핏의 글과 말 이런 것들을 되게 많이 암송을 했었어요. <laughs> 공부를 하면 할수록 자꾸만 찰리 멍거한테 워렌 버핏이 질문하는 내용들이, 그리고 찰리 멍거가 대답하는 내용이 너무 좋은 거예요. 훨씬 냉철하고 그리고 분석적이고. 그래서 찰리 멍거에 대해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와, 이분의 사고의 틀이 정말 어떤 과학적이구나 이런 생각들이 들었어요. 찰리 멍거에 대한 어떤 책들을 읽다가 보니까 찰리 멍거는 명확하게 알려줍니다.
근데 그러면 찰리 멍거의 그런 생각하는 힘은 어디서 나왔다고 보세요?
네. 네. 그 찰리 멍거가 얘기하는 거는 너무 단순해요. 그러니까 머릿속에 다양한 도구들을 가져라. 그러면 우리 공구함 보시면 있잖아요. 망치도 있고 뭐 펜치도 있고 여러 가지 도구들이 있잖아요. 무언가 작업을 하려고 하면 망치 하나만 들고 있는 사람은 어떻게 했어요? 계속 못만 찾으러 다녀요. <laughs> 왜냐하면 망치로 할 수 있는 건 못질하는 거니까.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10가지, 20가지 다양한 사고의 방법론을 갖고 있어라. 그래서 찰리 멍거가 가장 경계하는 건 뭐냐면 망치 하나만 들고 있는 사람이에요. 대표적인 사례가 누구냐면 경제학자를 상당히 거리감을 둬요. 많은 유튜브, 많은 경제방송에서 경제학 박사님들이 나와서 주가에 대해서 뭐라고 해요. 경제학 하나로만 이 주식 어떤 시장에 대한 전망을 하는 건 정말 위험한 발상이다. 그래서 경제학도 하나의 도구라는 것을 인정하는 그런 겸손한 자세. 그러면 여기에서 어떤 것이 필요하냐? 심리학도 필요하고 역사도 필요하고, 기업에서 중요한 게 창업가 아닙니까? 창업가의 마음을 알려면 인문학도 알아야 되고 위인전도 많이 읽어봐야 됩니다. 그리고 사기꾼이 많거든요. <laughs> 창업자 중에. 그러니까 얼마나 다양한 종류의 사기꾼들이 우리의 인지 부조화를 활용을 해가지고 사기를 치고 다니는지에 대한 그런 공부들도 많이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학문의 영역이 엄청나게 무한으로 확장이 되는 느낌을 느꼈고, 저는 그래서 찰리 멍거를 제가 고등학교 1학년 때 만났잖아요. 그럼 공부 진짜 열심히 했을 것 같아요. 근데 30 넘어가지고 30대 중반에 찰리 멍거를 책을 통해서 만나는데 정말 머리가 한 대 띵 맞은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오? 공부할 게 앞으로도 진짜 수십 년 동안 해야 될 게 널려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면 이 사람은 주로 싼 회사를 사서 투자를 해서 돈을 많이 버나요?
참 좋은 질문 하셨는데, 워렌 버핏이 가치 투자의 할아버지, 원조집 벤자민 그레이엄한테 배운 게 뭐냐면 싸게 사는 거예요. 싸게 사는 거. PBR 싼 거를 사서 PBR 좀 올라가면 그때 팔아라. 그렇게 해서 제대로 물린 게 뭔지 아세요? 버크셔 해더웨이가 <laughs> 그렇게 물려가지고 그 이름이 사실은 워렌 버핏한테는 정말 이제 잊지 말아야 되는 담배꽁초 이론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정말 PBR 싼 거 사서 잠깐 나는 한 모금 빨고 버리면 되기 때문에 요때 살짝 들어가자 이렇게 했는데 물린 거예요. 왜냐하면 버크셔 해더웨이가 방직회사였거든요. 그러니까 그 이후에 방직회사는 계속 내리막길을 겪으니까 아무리 싼 값에 사도 나중에는 그 공장 설비 모든 것들, 장비 시설 이런 것들이 무가치한 곳이 된 것이거든요. 그래서 PBR만 하나만 보고 하는 거는 역시나 찰리 멍거의 논리에 의하면 망치 하나 들고 다니는 거예요. 안 된다는 거죠. 그렇게 심플할 것 같으면은 세상 모든 사람이 부자가 돼야 되는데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복잡한 것을 복잡하게 봐야 되고, 그러려면 다양한 도구가 머릿속에 장착이 되어 있어야 된다는 거고, 그래서 찰리 멍거를 만난 이후에 워렌 버핏의 투자가 담배꽁초 이론에서 위대한 창업가, 위대한 기업에 투자하라로 바뀝니다. 찰리 멍거의 글과 어떤 말을 보실 때 그레이트 컴퍼니, 위대한 회사 하면 이거는 엄청나게 다양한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미리 사전 지식을 갖고 듣지 않으면 이해가 안 가요. 이건 사실 Good to Great라는 책을 한번 읽어보셔도 좋거든요. 평범한 그냥 그럭저럭 좋은 회사에서 위대한 회사로 성장하는 거, 딱 이거 생각해 보세요. 스티브 잡스가 2007년도에 아이폰 들고 나왔죠. 이 이후에 애플은 어떻게 됐습니까? 위대한 회사가 됐죠. 코카콜라 계속 먹잖아요. 그죠? 옛날에 그럭저럭 좋은 회사였으면 지금은 위대한 브랜드가 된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오랜 기간 동안 경쟁자가 쫓아올 수 없을 만큼 그런 완벽한 경쟁 우위를 가지는 회사를 만들어내는 것을 그레이트 컴퍼니라고 합니다. 위대한 회사.
그래서 위대한 회사는 절대로 싼 값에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면 어때요? 너무 싼 값이 아니더라도 적절한 가격에 좋은 회사를 사서 이 회사가 위대한 회사가 돼서 3배, 10배 됐을 때 판다. 이런 게 워렌 버핏의 투자 전략이었고, 가장 최근에 Good to Great 전략을 실행했던 대상 기업이 바로 애플이었습니다. 워렌 버핏이 델타항공, 뭐 에너지 기업 투자한 거 다 말아먹었거든요. 여러 개 실패한 게 최근에도 많았었어요. <laughs> 그걸 인정하기도 했고. 그런데 애플 투자 하나로 다 커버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얼마나 투자 전략이 유용했는지 그걸 보여주는 한 사례라고 할 수 있죠. 네.
컴포트 존 투자, 사고의 격자틀 이런 말이 나오는데 이게 뭔가요?
네. 컴포트 존 투자 너무 중요한 개념이에요. 네, 뭐냐면 워렌 버핏이 항상 얘기하거든요. 찰리 멍거도 항상 얘기해요. 투자는 쫓길 필요 없다. 야구에서 그 배트를 휘두르는 야구 타자들은 쫓기죠. 삼진 아웃 당할 수도 있고 타석에서 언젠가 한번 자기가 쳐야 돼요. 투자자는 타자보다 훨씬 좋은 게 뭐냐면 느긋하게 기다려도 된다. 투자 안 한다고 누가 때리지 않는다는 거죠. 그런데 투자할 때 타자와 똑같이 해야 되는 거 하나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자기가 편안하게 생각하는 그 공의 구지를 미리 설정해 놓고 거기 안에 들어오는 것만 치는 거예요. 나랑 상관없는 거는 내게 아니다. 항상 여러분 경험하죠. 옆집 또리 아빠가 저 종목 투자해서 10배 나서 소갈비 먹으러 갔대. 속이 불불 화가 나죠. 저쪽 스타벅스 저쪽 옆자리에 앉아있는 분이 뭐 이더리움 아니면 뭐 알트코인 뭐 사가지고 20배가 돼가지고 뭐 외제차를 뽑는데, 그럼 자꾸만 자기가 갑자기 평상시에 집중해서 공부하던 영역이 아닌 다른 영역으로 탐욕에 의해서 새로운 분야를 갑자기 투자를 하게 되면 꼭 문제가 생기게 돼 있습니다. 꼭 그때 물리고요. 항상 사고는 거기서 발생해요. 그래서 설정을 해야 돼요. 아, 나는 엔비디아 같은 회사 너무 나랑 잘 맞는 것 같아. 그러면 그 회사를 깊이 파야 돼요. 그럼 엔비디아만 알아야 됩니까? 아니에요. 브로드컴도 알아야 되고 AMD도 알아야 되고, 엔비디아가 판매처로 삼고 있는 곳도 알아야 되고 엔비디아한테 공급해주는 TSMC나 하이닉스도 알아야 되는 거죠. 생태계를 전반적으로 공부하는데 1년도 걸립니다. 그런데 종목을 20개를 한 번에 공부하고 섹터를 막 10개를 한 번에 공부하는 거는 말도 안 되는 일이에요. 내가 집중할 기업 한 4개, 5개 이렇게 선정을 해놓고 그 분야에서부터 확실하게 이해도를 갖춰 나가시는 것들이 매우 중요하다. 그 컴포트 존을 워렌 버핏마저도 갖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컴포트 존 없이 여기저기 방랑하고 다니잖아요. 그러면 무조건 실패하게 되어 있습니다. 찰리 멍거의 어떤 투자 철학 한마디로 정리하면요, 호기심인 것 같아요. 그냥 인생 자체에 호기심이 깊고요, 강렬해요. 그래서 이 호기심을 99세까지 <laughs> 죽을 때까지 본인은 앞으로 배워야 될 게 더 많은 것 같다. 공부 맨날 하고 있다고, 책 두 권 맨날 들고 다니다고요. 예, 모르는 게 많으니까 계속 공부한다는 얘기를 합니다. 그렇게 겸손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사실은 찰리 멍거만큼 심리학, 인문학, 그리고 재무 분석, 역사, 온갖 것들에 이렇게 다방면으로 많은 지식을 가지고 있는 분이 또 그런 말씀 한다는 거는 여러분들이 20대든 30대든 심지어 60대다 하더라도 찰리 멍거보다 39살 젊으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앞으로 갈 길이 많은 거예요. 예, 계속 공부해야 됩니다. 공부는 평생 해야 되고, 투자가라는 거는 내가 투자를 부업으로 하고 싶다, 투자라는 걸 통해서 재산을 증식하고 싶다. 공부 안 하면요, 무조건 망하고요. 공부를 열심히 하다 보면은 어느 순간 쌓여서 내 눈에 보이는 것이 남들은 안 보이고 이러는 것들이 짜릿하게 다가오는 그 순간이 옵니다. 예, 그 순간은 진짜 6개월, 1년 만에 올 수도 있어요. 그리고 그렇게 공부하고 투자해서 수익을 내다 보면 다시 또 겸손해지는 나 자신을 느끼게 되실 거예요. 그 반복을 계속 하는 것이 성장하고 진화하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그래비티 인사이트의 정주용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안 하면 안 돼!